자, 뒤를 한번 봐주세요.
귀여워.
와!
승끼 너무 똑같아.
페카 입 벌려봐.
자, 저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페카.
저요?
네.
주름 없어야 돼. 주름이.
어. 어. 늙었어, 늙었어.
아기 사진을 달라고 했던 이유는 제가 요즘 아기를 키우는데 뭐 부모가 얼마나 힘든지 요즘 깨닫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부모님이 얼마나 여러분을 힘들게 키웠는지 알기 위해서 저희는 초관심답게 아기와 여러분의 대결을 준비했어요.
Oh my god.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번 나보세요.
빨리 지금이야.
하면 더 할 거야. 여러분이 젠가를 쌓기 전까지 아기를 유혹할 수 있는 물건을 어. 얻기 위한 사전 게임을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부모님과 제가 통화를 다 했어요.
음, 아, 진짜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렸을 때 정보를 다 얻었는데.
어, 진짜요?
몰랐어, 몰랐어.
바로 갈게요. 본인의 세 명.
예?
하나, 둘, 셋.
몰라요.
탈락.
아, 이건 탈락이야?
하나, 둘, 셋.
대박이.
내 거?
와, 인성 봐. 페카 요즘 인성이.
하나, 둘, 셋.
복덩이.
땡.
뭐야, 진짜 나 몰라. 찍었어요.
자, 그다음 석영이. 하나, 둘, 셋.
아, 그 제가 태명 있었나요?
정답.
오, 뭐야? 아, 없다는 정답 있었어요? 저 태명이 없는데, 없는데 그러면?
은결이.
없어요.
하나, 둘, 셋.
없지 않아요?
아, 뭐 없는 것도 있었어요?
뭐야?
아, 뭐야?
뭐예요?
승기. 하나, 둘, 셋.
없어요.
땡. 꽃순이가
처음 뭐예요? 처음 뭐예요? 처음 뭐예요? 저 뭐예요?
저 뭐예요? 저 뭐예요?
사랑이에요.
어, 어, 우리 동생.
볼게요. 승기. 은결이.
어우.
어우. 어우. 빵개.
아, 나 내 자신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어렸을 때 어땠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어머니나 아버지랑 했는데.
아, 맞다. 뭐.
자, 첫 번째 들려드릴게요.
아, 제발.
쉬를 하면 입을 이렇게 오 하고 이렇게 오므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우유를 먹을 때 꼭 힘줘서 응가를 같이 쌌었고.
저 정답. 신기루의 어머님입니다.
정답.
아, 그 저희 엄마가 쉬를 할 때 오를 한다고 그걸 얘기했었거든요.
이렇게 쉬를 하면 입을 이렇게 오 하고 이렇게 오므렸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 하나는 걔를 재워놓고 제가 옆에서 과자를 먹으면 그 소리에 깼어요.
네네. 아.
되게
귀엽네요.
저희 어머니였습니다. 박수.
아, 귀여우셔, 귀여우셔.
박자 같은 거를 갖다가 입으로 이렇게 따라서 한다거나 또 계명을 이렇게 치면은 이제 음이 조금 다르면은 뭐 다르다고 얘가 표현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기루가 한번
긍정적 소녀의 아버님입니다.
반납하세요.
아빠인 줄 알고, 그지? 페카님 아버지입니다.
반납하세요.
승끼 아버지.
정답이다. 정답이죠.
아버지 직업이 어떻게 되시죠?
나도 알고 있어.
그쵸. 자꾸 꾹 하셨죠? 그래서 음 이름을 치면은 정확히 그 아기가 따라.
아.
이름, 아.
은결이.
반납.
반납하세요.
야, 공동 꼴찌 생겼어. 감을 못 찾겠다.
잘 가시게.
아,
저희 아버님이요.
태어날 때 크지 않았다는 게 저거죠.
맞네.
어, 어, 맞아요?
자, 지금 빵점 세 명.
아니.
그리고 어디 음식점 데리고 가면은 문 앞에 서가지고 오는 사람
저요.
자, 페카.
페카의 아버지.
와, 왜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아니, 내가 제가요 아빠한테 자주 들은 게요, 음식점에 맨날 가잖아요.
아, 얘 때문에 꼴찌됐어.
그럼 문 앞에서 안녕하세요 손님 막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딱 하나 들고.
세 번째 게임은 기저귀 빨리 채우기입니다.
예?
오, 그렇지, 온다, 온다. 안녕. 오, 그렇지, 온다, 온다.
전략을 짤 수 있는. 자, 카메라를 가져, 가지면서 하세요, 여러분. 자, 연습 게임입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안 돼!
야, 손을 잡아. 손을 잡아.
아니, 안 돼.
일단 여러분이 지금 도구가 없다는 걸 주의하세요.
이, 이 사랑 노래해요 랄랄랄랄랄라 우리의 친구 로봇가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할 줄 알아야 돼. 어, 네.
너의
여기다 싸야겠네. 여기다가 여기다 싸야겠네.
Three, two, one.
놀라 놀라. 애가 애가 놀랄 수 있어. 애가 놀 애가 놀라.
너 얼굴 보고 놀라.
그냥 야 시킨 싸놓고
아니,
그거 안 되냐? 야 시킨 싸놓고 그냥 갖다 위에 올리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뭐야?
산산이 부서져가 내 손끝에서 내 발밑에서 달려가는 내 등 뒤로.
잘 가시게. 잘 가시게.
일단은 페카가 성적이 더 좋네요.
Three, two,
너의 것이 아니야.
소민아, 소민아, 여기, 소민아, 여기, 여기. 딴 데다, 아, 소민아, 소민아. 소민아, 여기, 여기. 어, 그래, 여기, 여기.
소민아, 한 방 부탁한다. 한 방. 한 방 부탁한다.
소민아, 여기, 여기, 소민아, 여기, 여기.
어, 그래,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래, 이거, 이거.
소민이 견옥을 만들어. 아, 미안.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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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아, 끝났습니다. 이거 오춘이죠.
자, 애기가 울고 있어요. 지금 계속.
응예.
시작.
어우, 리얼리티합니다. 약간 뭉착. 어, 애기 두개골 박살난 거 아닌가요?
말라고!
실격 아니야, 실격? 실격.
시작.
아, 나 과격하시네, 진짜.
이거, 이거 가사도 이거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있죠, 마이너스.
에라 모르겠다.
이분 너무 실격이지, 실격. 시원하게 뜯으라니까 시간이 없어. 밑져봐야 모르겠는데 시원하게 뜯어버려.
애기가 똥냄새 맡고 있어. 너무 똥심해.
애기가.
아, 왜, 왜, 왜. 한 거야, 이제.
멀미나겠다.
애기 머리에 똥 묻었어요.
진짜요?
머리에 똥. 아니, 애기 머리에 똥.
어, 어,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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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얼마나 잘하나 봅시다.
야, 어차피 땅속인데 뭐 어때요? 엄마 잡아라.
시작.
달래줘야죠.
오케이, 오케이.
모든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거 실패하면은.
오, 깜짝아. 진짜 있네, 진짜 있었네.
야, 내가 할 때 맨날 깜짝 놀래요.
반대로 한 거 아니야?
제일 빨라.
어, 정리까지.
아, 나 이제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물티슈에 물이 없어지고 있어.
수업.
저 진짜 잘했는데 이거.
어, 정말 잘했어.
오이,
어디? 예.
몇 점부터예요?
삼 등부터. 준비, 거기 주면은 저거 할 거야. 시. 플레이.
딴딴딴딴
다 왔는데.
질문이 그 육아가 힘드나요?
네.
피디가 힘드나요?
저는 육아가 더 힘듭니다.
초관심은
계속됩니다.